인침을 받는 자들이 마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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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에 쓰고 메추리알 테필린한 하나님의 백성 말씀대로 살겠다는 정체성입니다. 오늘날 점점 점점 하나님 예수를 믿지만 말씀은 안 믿는 성도들, 어린아이 같은 성도들이 너무 많아요. 한 번 더 흔들거나 이런저런 진통이 오면 어떤 일이 날 것 같아요? 주 말씀에 굳게 붙들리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뿐만 아니라 말씀의 양식과 함께 먹을 양식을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이들이 세상을 이기는 성도들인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지금 결단하세요.
아멘.
세상 나라에 속한 백성인가? 하늘에 속한, 천국에 속한 하나님의 백성인가?
아멘.
나는 빛의 자녀인가? 성령과 말씀을 따라 사는 자인가?
아멘. 아멘.
어둠의 자녀인가? 육신을 따라서 세상의 정욕을 위해 사는 자인가? 빛의 자녀인가?
아멘.
어둠의 자녀인가? 알곡인가?
아멘.
죽정인가? 가라지인가? 다른 사람 돌아보지 마시고 나 자신 하나님 말씀의 거울에 정직하게 비춰보시기를 그리고 깨달았다면 두렵고 떨림으로 여러분의 자녀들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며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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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너무 안타까워서 야단도 쳐보고 하는데 오히려 삐져버려요. 목사 영적 아비 그런 거 없습니다. 기분 나쁘면 쑥 틀려버려요. 기분 나쁘면 말씀이고 뭐 온데간데 없어져요. 어린아이들.
아멘.
이제 함부로 이야기합니다. 우리 자신 또는 우리 자손들이 당면하게 될지도 모를 이 일곱 배 뜨거운 풀무불 같은 시험일 때, 그 이전에 하나님의 소유로 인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 하나님의 소유를 말해요.
아멘. 아멘.
초생, 장자, 첫 열매로 주의 고깔에 추수되시기를
아멘. 아멘.
영적인 아비 바울은 복음으로 낳은 갈라디아 성도들의 흔들리는 나약한 연약한 믿음 때문에 다시 해산하는 수고를 한다고 증거합니다. 여러분의 자녀들, 여러분 자신의 믿음을 보세요. 조금만 이런저런 일들이 있으면 흔들리고 여기 가고 저기 가고 딴 교회 가고 이런저런 방황하지 않습니까? 다른 교회 이런저런 무수히 방황하는 성도들이 뭔지 아십니까? 내가 듣고 싶은 달콤한 말, 내가 듣고 싶은 좋은 말, 성경 말 그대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대로 그것을 기쁨으로 순종하시기를, 돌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갈라디아 사 장 십구 절입니다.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장자의 권세에 합당한 성품, 주님이 주의 권세를 위임할 만한 합당한 성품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아멘.
이게 정직하게 말하면 이 교회를 목양하고 있는 담임 목사님 심정입니다.
아멘.
먼저 우리 육신의 자녀들부터
아멘.
나아가 나에게 맡겨주신 영혼들을 복음으로 낳으십시오.
아멘. 아멘.
말씀의 씨를 뿌려 복음으로 낳으십시오.
아멘.
그리고 말씀으로 양육하는 수고를 기꺼이 감당하는 신령한 부모, 영적인 부모들로 성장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어느 가문이나 어느 기업이나 어느 교회나 어느 도시나 어느 나라나
아멘. 아멘. 아멘.
희생제물이 있는 거예요.
아멘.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희생제물로 드리라.
아멘. 아멘.
저와 여러분 자신이 우리 다음 세대, 미래 세대를 위해 그 제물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십시오.
아멘.
하나님 도우소서, 역사하소서, 이 말씀을 이루소서.
아멘. 아멘.
우리는 빠르게 돌파하여 세상을 이기는 믿음의 유산을 우리 자손들에게 물려주게 하옵소서.
아멘.
마지막 때에 이 대한민국과 한국 포항 그리고 일본을 위하여 축복의 통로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일어나십시오. 찬양 드립니다.
사자들이여 어서 나서 어둠을 물리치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선한 영향 되어 힘을 내라. 주 함께 하시겠네. 주의 크신 사랑을 전파하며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빛의 사자들이여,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성전인데 우리 심령 성전, 우리 마음 성전에 지성소, 언약궤, 은혜의 보좌가 설치되지 않으면 영광의 영, 하늘에 계신 왕의 영광의 영이 우리 심령에 일어나 빛을 발할 수 있도록 임하지 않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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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내 정욕이 드글드글하고 내 마음대로 살고 내 몸은 내 뜻대로 사는데 백날 기도해보세요. 빛의 사자 택도 없습니다.
아멘.
영광의 영이 임재할 때 왕이 인준하여 내가 참으로 약속의 성전 인치겠노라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할 만한 십자가의 멍에를 달게 짊어질 수 있을 정도의 언약궤가 내 마음이 지극히 거룩한 성소가 될 때 그때 가능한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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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렇기 때문에 육을 깨어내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편안하다 안전하다 그래 던져놓는 거야 하나님이. 너의 몫은 그거냐?
아멘.
여러분 팥죽 한 그릇에 이 세상 것들에 여러분에게 주시는 장자의 영원한 통치권을 팔아먹지 마세요. 영원한 상속권 팔아먹지 마세요.
아멘. 아멘.
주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님, 신앙을 볼 수 있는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신앙의 상태를 볼 수 있도록 빛으로 임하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신앙을 감찰하여 주시옵소서. 신앙의 신성을 이룰 수 있도록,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이룰 수 있도록 언제까지 우리가 이 신앙에 머물러 있겠습니까? 주님, 우리는 고난을 달리주고 예수님에게 먹여주고 주님의 앞에 인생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신 우리가 어느 때에 깨어나게 하시옵소서. 깨어날 때입니다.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습니다. 주님, 우리가 우리에게 경종을 울리시는데 깨어서 주님 원하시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장성한 분량이 이룰 수 있도록 주여.
하나님, 우리들 육체 안에 갇힌 마음과 생각을 따라 살기에 모든 것이 하나님 말씀이 농담처럼 여겨지고 피부에 와닿지 않을 때가 너무 많습니다. 이제 하나님 아버지 만물을 우리의 인생을 결산할 때가 점점 다가오는데 우리는 우리 자손들에게 무엇을 유업으로 줄지, 육체에 남은 때 이것이 천년만년 관리될 것이 아닙니다.
아멘. 아멘.
하나라도 더 젊을 때에 주와 복음을 위해 기쁨으로 달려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멘. 아멘. 아멘.
우리 자녀들에게 세상을 이기는 믿음의 유업을 물려줄 수 있도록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많이 일어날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도우시는 귀한 은사가 모든 주의 백성들, 그 가정과 자녀손들, 특별히 하나님 다가올 대통령 선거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임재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